피부과 전문의가 알려주는 알기 쉬운 피부 이야기의 박경찬입니다. 저는 서울대병원을 포함해서 사십 년 넘게 피부 질환을 진료해 오고 있고 세계 색소연맹의 회장도 역임하였고 기미 연구에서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성과도 이루어냈습니다. 얼굴이 칙칙해지는 기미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기미는 치료가 쉽지 않지만 병원에 가지 않더라도 집에서 잘 관리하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기미 치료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기미는 피부 노출부, 즉 얼굴에 발생하는 갈색 색소 침착인데요. 요즘 에이아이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저도 에이아이에게 기미 케어는 어떻게 하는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답하기로 자외선 차단제를 쓰고 피부 보습을 잘하고 항산화제를 먹는 게 좋겠다, 이렇게 답을 하더라고요. 꽤 괜찮은 대답이라 생각합니다. 자외선에 노출되면 피부색이 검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자외선 차단제가 필요하고, 또 기미는 피부색이 검어지는 질환이니까 당연히 항산화제가 필요합니다. 또한 기미는 아토피가 아니지만 피부 장벽이 손상되어 있기 때문에 보습제나 보습식품을 잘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저는 기미 홈케어를 위해서 두 가지를 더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는 먹는 약입니다. 바로 도란사민이라고 불리는 tranexamic acid를 드시는 겁니다. 이 약은 원래 주사제로 수술 시 지혈 목적으로 사용되어 왔는데, 이것을 기미에 처음 적용한 것은 일본이고 지금은 한국이나 동남아시아 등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제가 연구를 직접 해보니 tranexamic acid는 피부 깊숙이 있는 기미의 이상을 조절해주기 때문에 기미가 확연히 좋아지게 됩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tranexamic acid 단독 처방만으로 크게 좋아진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약을 드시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하나는 병원에 가서 처방을 받아 드시는 방법하고, 두 번째는 일반 의약품으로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구매해서 드시는 겁니다. 병원에서 처방하는 tranexamic acid는 단일 성분이고, 약국에서 구매하시는 것은 대개 복합 성분인데, 병원에서 처방하는 tranexamic acid는 백이십오 밀리그램 타블렛을 하루에 한 네 알 정도 드시면 안전하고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약국에서 구할 수 있는 제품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가운데에는 트렌시노 투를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 트렌시노 투의 성분을 보실 수 있고요. 이 처방 없이 구매하는 이 트렌시노 투는 아쉽게도 한 달 약값이 한 육만 원 되기 때문에 조금 비싼 편이기는 합니다. 하루에 두 알, 또 두 번이면은 네 알을 드시는데, 그러면 tranexamic acid 총량으로는 약 칠백 밀리그램 정도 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렇게까지 드시지 않고 하루에 한 두 알 또는 세 알 정도만 드셔도 어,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홈케어의 두 번째로 제가 권하는 것은 바르는 약을 같이 사용하시는 건데요. 기미에 바르는 약으로는 약국에 가시면 하이드로퀴논이 들어있는 제품이 많이 있습니다. 도미나 라든가 멜라논 이런 것들이 제일 잘 알려진 약이긴 한데 하이드로퀴논이 비교적 높은 농도로 들어있고 부작용이 많은 것이 좀 아쉬운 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하이드로퀴논이 들어가 있는 제품 대신에 안전하고 효과적인 미백 화장품을 같이 쓰셔도 못지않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임상연구 결과는 상당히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는데 미백 화장품 단독에 의한 효과입니다. 브라이트놀이라는 성분을 주성분으로 한 화장품인데 믿을 수 있는 연구 디자인에 의한 결과로서 화장품만으로도 이 정도 효과를 복합 치료를 한다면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이고 이 제품에 대한 내용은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집에서 시행할 수 있는 기미 치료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피부색은 자외선에 민감합니다. 따라서 자외선 차단제는 꼭 사용하셔야 하고요. 기미에 피부 장벽에 이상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보습이 중요하고 또 멜라닌은 산화 과정이기 때문에 항산화 식품이 또 중요합니다. 또 안전한 미백 화장품 또는 바르는 약을 같이 사용하시면서 트라넥삼산을 같이 복용하신다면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이렇게 치료를 한두 달 하셔서 별로 좋은 효과를 보지 못하신다면 그때는 병원을 방문하셔서 다른 악화 요인이 있는지를 꼭 확인하시고 또 토닝이라든가 또 항노화 시술 같은 것을 병행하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기미의 홈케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기미가 있으시면 병원 가시기 전에 집에서 시작할 수 있는 홈케어 시작해 보시고 항상 깨끗하고 맑은 피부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언제라도 댓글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